아토피 환자분들 마라탕이나 치킨, 인스턴트 식품 먹으면 피부 뒤집어지시죠? 아토피가 심한 분들은 반드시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네 가지는 피하시고 아토피에 좋은 음식 세 가지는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점점 고기나 마늘 같은 평범한 음식을 먹어도 피부가 뒤집어지기 시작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토피를 이겨낸 한의사 청한의원 대표원장 임은교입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이 내원하셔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을 꼽자면 단연 음식, 아토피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이 일 순위입니다. 아토피뿐만 아니라 피부질환이 대체로 음식이나 식습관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더군다나 아토피는 먹는 음식의 종류나 식습관에 따라서 가려움증, 각질, 진물의 정도가 현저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평소에 식습관, 음식 관리를 잘 해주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아토피에 좋은 음식 세 가지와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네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아토피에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자주 챙겨 먹는 것도 좋지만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네 가지를 피하는 게 정말 백 배는 중요합니다. 아토피에 좋은 음식이 궁금한 분들이 더 물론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안 좋은 음식을 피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열심히 챙겨 먹어도 소용이 없으니까요. 안 좋은 음식, 좋은 음식 모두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캡사이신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간 음식, 매운 음식 생각하시면 돼요. 진료실 안에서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저 마라탕 먹은 날 피부 뒤집어지고 엄청 긁었어 예요. 특히 이렇게 얘기하는 십 대, 이십 대 아토피 환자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 캡사이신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 왜 아토피에 안 좋으냐 하면요, 매운 음식을 먹고 한 번쯤은 다들 설사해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매운 걸 좋아하는 분들도 이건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캡사이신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매운 음식은 위와 장 점막을 심각하게 자극합니다. 문제는 이 위와 장 점막에 면역세포의 다수가 분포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면역계가 민감하지 않은 건강한 상태에서는 그냥 배탈, 설사로 끝나겠지만 아토피 환자분들처럼 면역계가 굉장히 민감한 상태라고 한다면 대변만 물러지거나 뭐 속이 조금 맵거나 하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이 민감한 면역세포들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염증 자체가 심해지기 때문에 피부의 가려움증, 뭐 각질 이런 것들이 평소보다 훨씬 심해질 수 있습니다. 꼭 마라탕이 아니어도 뭐 매운 떡볶이나 닭발, 매운 라면, 매운 양념이 잔뜩 버무려진 음식 이런 것들이 모두 캡사이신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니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피하시면 확실히 좋겠죠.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바로 기름진 음식입니다. 대표적으로 튀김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치킨이나 탕수육처럼 정말 튀김옷이 있는 이런 음식뿐만 아니라 삼겹살처럼 기름기 많은 고기, 중국 요리처럼 기름에 볶은 음식들도 함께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실제로 마라탕 다음으로 아토피 환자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게 바로 치킨, 뭐 삼겹살 이런 거 먹은 날 엄청 긁었다는 얘기거든요. 기름진 음식은 아토피에 왜 안 좋냐 하면요, 지방이 많은 음식은 기본적으로 소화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볶거나 튀긴 음식을 먹으면 속이 부대끼고 소화가 더딘 경험 다들 해보셨죠? 소화기에서 굉장히 힘을 많이 들여야 소화가 잘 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더라도 제대로 소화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보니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위장을 통과하면서 염증을 일으키기 쉬워집니다. 건강한 분들은 평소보다 소화가 좀 더딘 거 내지는 대변이 좀 물러지는 거 외에는 큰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면역계가 굉장히 과민해져 있는 아토피 환자분들은 이 위장의 면역세포 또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겠죠. 결과적으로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확연히 가려움증이 심해지기 때문에 같은 식재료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조리 방법을 기름기를 줄이는 방식으로 하시면 훨씬 좋아요. 예를 들어 삼겹살보다는 수육, 치킨보다는 백숙 이런 식으로요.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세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냉동 피자, 냉동 햄버거 이런 인스턴트 식품이나 햄, 소세지 이런 것들인데요. 학원 가느라 편의점에서 대각 라면이나 도시락 먹는 청소년기 학생들, 그리고 자취하면서 귀찮다 보니까 인스턴트를 자주 먹는다는 분들 중에서 집밥 먹을 때보다 아토피가 심해졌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가공식품 자체가 아토피의 직접적인 핵심 원인은 아니지만 체내 사이토카인 분비를 촉진시켜서 만성염증을 유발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제 꼭 아토피가 아니어도 뭐 지루성 피부염이나 성인 여드름, 모낭염 이런 만성 피부 질환이 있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피하면 좋은 음식이고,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특히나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먹지 않도록 조절해 주시면 피부 가려움증을 관리하는 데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토피에 안 좋은 음식 네 번째는 차가운 음식입니다. 차가운 물이나 음료수 내지는 차가운 음식 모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차가운 음식은 앞에 세 가지 음식처럼 반응이 막 즉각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아요. 차가운 음료수를 많이 마셨더니 뭐 그날 많이 가려웠어요. 아니면 뭐 냉면 같은 거 먹었더니 그 가려운 게 심해졌어요. 이런 식으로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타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심하지 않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또 아토피가 열이 오르거나 막 땀나거나 하면은 더 가려운 게 특징이다 보니까 날씨가 더워지면서 차가운 음료를 수시로 마신다든지 아니면 겨울에도 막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차가운 음식은 소화효소 분비를 방해하고 위장의 운동 기능을 저하시켜요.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소화기 근육의 경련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뜻한 거 먹고는 체하거나 배탈 나는 경우가 적지만 찬 음식 먹고는 체하거나 배탈 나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이것 때문이죠. 그래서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안 그래도 소화기 내부의 면역세포들이 초민감한 상태인데 차가운 음식 때문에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당연히 염증 반응이 훨씬 잘 일어나겠죠. 꼭 모든 음식, 뭐 물, 음료 이런 걸 다 뜨겁게 먹어야 된다 이거는 아니지만 차가운 걸 달고 사는 거, 겨울에도 차가운 거를 위주로 마시는 거, 이런 거는 꼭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정리를 해보자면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차가운 음식을 피하면 좋고요. 외우기 쉽게 아토피의 최악의 식단으로 한 끼를 구성해본다 하면은 마라탕 먹으면서 매우니까 차가운 음료수 벌컥벌컥 들이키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먹었다 하면 그날 밤 잠은 다 잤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토피에 피해야 될 음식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아토피에 좋은 음식, 가까이 하면 좋은 음식을 알아봐야겠죠. 여러 가지 음식이 있겠지만 저는 세 가지를 강조해 드리고 싶어요. 따뜻한 물, 제철 채소, 발효 음식, 이 세 가지는 꾸준히 챙겨 드시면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습니다. 물을 항상 따뜻하게 마시는 습관을 기르면 소화기의 혈액순환, 운동성을 도울 수 있고요. 특히나 음식을 조금만 잘못 먹으면 아토피가 뒤집어진다 하는 분들은 대체로 소화기가 약하고 위장점막의 면역세포들이 민감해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따뜻한 물을 마셔서 소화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면 좋기 때문에 특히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매일 드시면 좋고요. 공복이 아닌 때도 차가운 물보다는 뭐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드시는 거를 습관을 만드시면 좋습니다. 제철 채소는 꼭 아토피가 아니어도 피부질환이 있는 분들이라면 공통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채소에는 파이토케미컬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파이토케미컬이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생리활성, 그러니까 뭐 항암, 항염, 항산화 등의 작용을 가진 화학물질인데 이 식물에 포함되어 있는 천연 화학물질이에요. 특히나 이 제철 채소에는 파이토케미컬이 더욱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발효식품은 장내 미생물을 다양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서 알레르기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 꾸준히 챙겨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청국장이나 된장국, 뭐 낫또, 김치 이런 식물성 발효식품들을 즐겨 드시면 아토피 환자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돼요. 따뜻한 물, 제철 채소, 발효식품처럼 아토피에 좋은 음식은 당장 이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가려움증이 확 줄어드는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치료가 아니라 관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를 보기는 사실 어려워요. 하지만 세 달 이상 꾸준히 음식 관리를 해주시면 아토피가 막 갑자기 뒤집어진다 하는 거는 훨씬 횟수가 많이 줄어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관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토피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안 좋은 음식을 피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열심히 챙겨 먹어도 소용이 전혀 없으니까요. 꼭 안 좋은 음식 피하는 것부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식 관리를 잘 해줘도 아토피가 잘 낫지 않는 분들은 위장점막의 면역세포들이 너무 많이 민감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음식 관리를 해주면 이 과민해진 면역세포들을 자극하는 일은 분명히 줄어들겠지만 이 면역세포 자체가 덜 민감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분들은 직접적으로 위장점막의 면역세포의 민감도, 이걸 떨어뜨리는 한약치료를 하셔야 아토피가 완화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위장점막의 면역세포 민감도를 떨어뜨리는 한약재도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분들 중에 도움이 될 만한 분이 계시다면 꼭 내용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